십자가를 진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당당하게 입성하였습니다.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는 사건과 함께 등장하는 인물들이 여러 부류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악역을 맡은 사람은 가룟 유다와 빌라도와 헤롯 왕과 제사장과 로마 병정들입니다. 사랑하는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이 어려움을 당할 때 도망치며 뿔뿔이 흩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일에 함께 고난을 느끼고 고난에 동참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여인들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있었고 구레네 시몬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도 어떻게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지를 깨닫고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끝까지 십자가 지는데 따라간 사람들이 예수를 섬기며 따랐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끝까지 주님 지시는 골고다 언덕까지 따라갔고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나고 심지어는 제자들마저 떠나가도 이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는 캄캄한 이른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들은 연약한 여인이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위험을 아랑곳하지 않고 무서움도 겁내지 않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여인들은 이때뿐 아닙니다. 평소에도 주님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여러 여인들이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로 그들을 섬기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든 것들을 다 제공했다는 겁니다. 그 중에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 마리아라 하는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님을 정말 사랑했던 여인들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어찌 그 여인들에게만 있었겠습니까? 오늘날 또 우리 주님은 이 여인들 못지않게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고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사랑하십니다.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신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랑을 내가 깨닫고 나면 내 마음, 내 모든 인생 기꺼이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을 섬깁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저절로 나의 모든 것이 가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전달됩니다. 여인들도 예수님을 향하여 그런 사랑을 쏟아부은 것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쳤기 때문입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나는 얼마나 주님 사랑하는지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랑을 깨달으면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바쳐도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기꺼이 내 인생 주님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도 부담이 아닙니다. 즐거움입니다. 행복입니다. 더 교회에 나눈 것이 내게는 행복입니다. 저녁에 교회에 나오는 것이 내게는 즐거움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것도 내게는 행복입니다. 이 은혜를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교자들은 말로 되지 아니하니까 죽음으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여인들처럼 주님을 진심으로 사모하고 사랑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가진 것을 내어드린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오십칠 절에서 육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예수님의 시체를 직접 달라고 해서 예비한 무덤에 넣어두고 돌로 굴려서 문을 막았습니다. 우리나라처럼 흙으로 묻는 게 아닙니다. 쉽게 표현하면 동굴 같은 데 그냥 시체를 두는 겁니다. 아리마대 부자 요셉, 그도 예수의 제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에 관한 기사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가족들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기꺼이 예수님의 장례를 다 치르렀습니다. 높은 관직을 주님을 위하여 사용했습니다. 높은 관직에 있었기에 빌라도를 쉽게 접촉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빌라도에게 찾아가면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을 끌어안게 될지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기꺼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빌라도도 선뜻 그것을 허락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높은 관직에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 내가 높은 관직에 있고 돈 많은 부자라면 기꺼이 그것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빌라도는 부자이기 때문에 미리 장례할 수 있는 동굴이 확보되어 있었고 세마포를 준비할 수 있었고 그 높은 관직을 이용해서 시체를 달라 해서 장례를 치르렀습니다. 가지고 있는 권력과 부가 예수님의 장례하는 데 다 쓰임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증표가 무엇입니까? 내 가지고 있는 것을 기꺼이 주님이 필요하다면 기쁜 마음으로 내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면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건너편 마을에 가면 아무도 타보지 아니하는 나귀 새끼 있으니 그것을 끌, 끌고 오너라 라고 명령했을 때, 누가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 분만대로 갔습니다. 그때 나귀 주인은 두말하지 않고 그것을 내어놓았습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하니까 그 나귀를 내어놓은 것입니다. 한 죄 많은 여인은 향유 옥합을 깨트려 예수님 발에 부었습니다. 이것은 삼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하루 일꾼의 품삯이니까 삼백 일 동안 벌어야 하는 그 엄청난 향유 옥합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귀한 재산을 허비한다 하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은 주의 죽음을 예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념할 만한 귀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 뭡니까? 아리마대 요셉처럼 내 가진 것을 주님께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주님 사랑하는 증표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됩니다. 구레네 시몬의 이야기입니다. 삼십이 절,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구레네 시몬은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간 것이 아닙니다. 로마 군병들이 강압적으로 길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어 가지고 십자가를 지게 만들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예수님이 짊어진 십자가는 무게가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젊은이라면 쉽게 질 수 있지만 예수님은 전날 너무도 심한 고문을 당하시고 몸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오르신 길이 비아 돌로로사라고 합니다. 고난의 길이라고 불리어지는데 예수님은 이 길을 걸어가시면서 열네 번이나 걸음을 멈추셨고 일곱 번이나 쓰러졌습니다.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수 없게 되자 로마 군병들이 길을 지나가며 구경하던 구레네 시몬을 끌어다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성지순례 가면 그 표시가 있지요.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이 다섯 번째 멈춘 곳에서 십자가를 졌다고 합니다. 억지로 징발당한 것은 정말 기분 나쁜 일 아니겠습니까? 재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놀라운 사실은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 졌다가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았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억지로 그를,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했는데, 이 말씀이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시몬의 가정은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바울에게 훌륭한 협조자가 되었습니다. 루포의 어머니 시몬의 아내를 보고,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보고 나의 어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의 복음사역에 정말 동참자여 협력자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세푸스의 말에 의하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구레네 시몬의 십이 대 손이라고 합니다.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진 사건을 통하여 그의 가족이 복을 받았습니다. 그의 자손이 복을 받았습니다. 때로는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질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억지로라도 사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억지로라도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할 마음이 있어야 사랑하지 하는 것은 아직 미숙한 사랑입니다. 초보의 사랑입니다. 어린아이는 그렇게 합니다. 기분이 좋아야 사랑합니다. 성숙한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감정에 안 따라가도 사랑합니다. 억지로라도 사랑합니다. 이것이 진짜 성숙한 사랑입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의지적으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안희수 사모님은 사랑은 아픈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숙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힘이 들어도 옳은 것이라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면 자식을 위해서 그토록 피곤해도 자식을 위해서 밥을 해먹입니다.
잠을 못 자도 어린 자녀를 위해서 젖을 먹이고 기저귀 갈아주고 뒤치다꺼리를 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성숙한 사랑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내가 성숙하게 되어지면 내 의지가 발동해서 내 몫에 된 십자가를 집니다. 십자가 때로는 기쁨으로 십자가를 질 때도 있지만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억지로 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인간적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원해서 이 십자가를 졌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나는 이제 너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괴로움을 어떻게 기뻐합니까? 이 성숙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혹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있다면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흥교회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십자가를 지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 제가 미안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밖에 나가서 참 교회에 대한 이런저런 간증을 하고 있지만 그 간증 뒷면에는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희생과 헌신이 따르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고통이 있었는가 생각합니다. 우리 제자비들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새벽을 깨우고 저는 늦게까지 이 모든 것을 하려면 교회 선교사들이 얼마나 수고가 많은지 모릅니다. 누가 말합니다. 진흙을 짠다고, 피를 흘리는 고통이 있다고. 그러나 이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자 비즈만 말하면 또 섭섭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린이집 교사도 힘듭니다. 또 엘 음악 미술 학원 선생님들도 힘듭니다.
목자 목녀는 힘 안 들겠습니까? 주의 종은 힘 안 들겠습니까? 다 힘들지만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십자가라는 이 말은 스티그마라는 말입니다. 흔적이라는 말이죠. 내 삶에 십자가를 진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때로는 나에게 무거운 짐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그 십자가를 지면 반드시 그것이 내게 복을 가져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울어야 삽니다. 울어야 삽니다. 여러분, 자식들 정신 차리세요. 부모들은 한없이 웁니다. 영적으로 정말 영혼 맡은 자들은 한없이 안타깝게 웁니다. 몰라서 지 마음대로 살라고 하지만, 그러나 우는 자는 결국 우는 영혼에 아비가 있고 어미가 있다면 결국에는 하나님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이 그랬지 않습니까? 찬송가 삼백삼십구 장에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된 십자가 늘 지고 가리라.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내가 십자가 지고 가면 면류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 가면 상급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새벽마다 저녁마다 또 얼마나 많이 교회에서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때로는 십자가 지는 것 같이 힘들고 어렵지만 때로는 억지로 십자가를 진다 할지라도 이것이 진짜 내게는 구레네 시몬처럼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십자가 집시다. 같이 십자가 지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 사랑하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깨닫고 정말 우리도 주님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십자가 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졌지 않습니까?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인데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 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인들 보세요. 자기의 재산을 내어놓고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제자를 섬겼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그 당시에 높은 자리에 있고 높은 지위에 있고 자기 무덤을 준비하는 동굴이 있고 세마포를 깨끗이 싸서 예수님의 장례를 예배하는 걸 보면 얼마나 귀한 분입니까? 기꺼이 내어놓았습니다. 구레네 시몬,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재수 없는 사건이었지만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최고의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기꺼이 십자가 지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면류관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도 예수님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가진 것을 내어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지라 하면 기꺼이 십자가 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억지로라도 죽을 것 같은 마음이라 할지라도 내 자리를 고수하고 지켜내는 성숙한 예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꿈이 많지 않습니까? 세계를 섬기겠다는 각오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한국교회를 섬기고 대구를 정말 품에 안고 섬기려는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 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꺼이 십자가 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수많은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십자가 진 흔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스티그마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성숙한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있게 주의 성을 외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